자, 오늘 gta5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어, 요 레이스는 보시다시피 썸네일이 뭐 이렇게 십, 삼십, 칠십, 백 뭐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뭐 문제 푸는 레이스인지 아니면은 그냥 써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야, 쇼타로 오랜만이다. 어? 아닌데?
뭐야?
와,
박냄이 바로 앞에 서핑보드 있는.
어?
어? 가자!
아, 바로 바뀌네. 어, 뭐야 이거?
쇼타로. 어?
뭐야?
아!
뭐야?
아쿠아 블레이자로 하는 레이스인 것 같은데?
아쿠아 코노스바 아시는구나.
아, 저 알아요.
초아는
나 왜 변신이 안 되냐 이거.
뭐야, 왜 안 가죠?
아, 이구나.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진짜. 나와.
아이 진짜 저거. 아이씨.
왜 무슨 일이 있었어?
어? 어? 길이 다섯 개야.
어? 길이 다섯 개야?
군대는
난 내 색깔로 갈 거다.
난 내 색깔로 가지.
난 빨간색 계열로 간다.
뭐하냐,
왔다 왔다.
야, 근데 이건 그냥 가는 거 아니냐? 잠깐만, 우리 딱 이거 딱 멋있게 서봐, 멋있게. 알지? 그 피라미드 형식으로.
하기진 하기진.
피라미드랑 학익진이랑 같니?
이게 내가 아는 피라미드가 맞는지.
그냥 그 뒤에 두 명 서 그 사이로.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럼 난 어디 서라고? 이거 안 맞잖아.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아니 이거 그냥 가질 것 같은데.
Access denied.
아.
흰색하고 검은색이 나왔군.
야, 박냄이.
저거 죽여. 저거 죽여.
얘들아, 내 생각에 검은색.
야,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 생각에 검은색이 맞아.
야, 흰색인 것 같은데?
아니야, 흰색 맞을 거야.
아니야, 검은색이야.
야, 흰색 나 갔는데 죽었어.
어?
그러니까 흰색 갔는데 죽었어.
빨간색도 아니었는데?
어, 뭐야?
검은색 아닌데?
아, 검은색 맞아. 사실 흰색이었어, 바보들아.
박냄님이 저렇게 가서.
아, 나의 이런 연기력. 얘들아, 가자 이제.
아.
역시 역시 연기가 저러다 죽었으면 좋겠다.
중앙이야.
야, 빨리 가. 야, 잠깐 씨. 야, 여기도 막혔잖아. 야, 여기도 막혔잖아, 중간도 씨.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사이길이 있나?
파란색이네.
아니야, 파란색.
파란색도 아까 떨어졌었는데?
파란색 막혔어.
나 뭔가 빈틈의 실을 봤는데 방금?
길이 없긴 해.
어?
야, 이거 빈틈의 실이 있어.
잠깐만. 잠깐만.
어? 와, 부스터 있어.
어?
와, 내 오른쪽.
와!
와.
야! 와, 일부러 다 틀린 거구나.
다음 거 뭐지?
야, 야, 이거. 야, 그럼 일반적인 눈으로 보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이거 사실 여기 중간 아니야, 이거?
와.
야, 이거 합리적 의심으로 여기다.
나 가볼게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합리적 의심으로.
나 여기로 가볼게.
다들 슬슬 멍청해지고 있어.
아니야, 이거 이거는 정상적이야.
국밥충들아.
여기야.
Access denied.
에휴, 든든하다.
오른쪽 오른쪽.
아.
야, 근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
왜?
나 체크포인트 안 찍었어.
어? 나도.
바보들.
두 명이 제일
아, 여기 또 나오네 이거.
어, 뭐야?
어?
아씨.
아야 이거.
바다로
어?
어디로 오는지 모르겠지.
여긴가?
아니, 그 옆임. 쭈끼니 왼쪽. 아니, 너한테 왼쪽.
아, 여기구나.
짜라란.
아유.
어, 씨발.
야, 나 찍었어. 나와. 안 나와? 아, 그럼 리스폰 하지 뭐. 가자, 가자.
아, 이것도 똑같아. 이거 이거.
아, 똑같아.
미드.
어, 중앙, 중앙. 어? 어? 잠깐만, 다 막혔는데?
어, 잠깐만. 합리적 의심 아까 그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이것도 설마 어디 투명 점프돼 있는 거 아니야?
오! 아, 이거 그거다. 그 그 다 막혀있는 거 똑같은데 옆으로 피해서 오는.
아, 옆으로 피하는 거네.
뭐래, 병신이.
이나 빼.
어, 아이.
저것도 막혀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이, 이런 제기랄.
아닌데?
어, 여기 아니야!
야, 여기잖아.
어?
어?
그래.
진짜네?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이
야, 막아, 막아, 막아.
우리 같이 문제 풀어놓고 왜 그러니? 야, 우리 같이 문제 풀었잖아, 얘들아.
아, 그건 모르겠고. 아.
여러분, 재롱 보여드릴게요. 보내주세요.
저도요. 아, 김어찌.
빙글빙글.
아,
너무 잘 봤다.
재롱 보여드릴게요. 보내주세요.
아, 그거 저도 할 수 있는데.
아, 저, 저는 반대로도 돌릴 수 있어요.
아.
이영석이 뭐 재롱 부릴 수 있는지 볼게요.
나 할 수 있어요.
저 형 서서 하는데.
아, 오케이, 통과.
야, 이거는 길이 여섯 개 아니야?
그냥 가는 거겠지. 초반에는 다 그냥 가는 거던데.
합리적 다심으로 중앙이잖아.
어?
그쪽은 아닌 것 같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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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살았다. 오, 살았다.
야, 막아.
어이구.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면은
오.
요.
나와 이 돼지야.
돼지가 돼지 보고 돼지라고 하네.
닥쳐 돼지야.
돼지끼리니까 돼- 아!
어?
기규야.
따라라 따라 따라라.
따라라따.
따라라따 따라따라따.
라라라라라라.
오.
야 여기 야 이거는
아 이거 이거 페이크라니까 그러네.
아유 정신 새끼 저거.
꺼져 미친놈아.
아, 여기 아니구나.
어 이거 뭔가 킹리적 가심.
어 이거 다 아니야 다 아니야.
아니야 누가 지금 뺑 쳤다 지금.
킹리적 가심이.
설마 사이가 아니라 제일 바깥.
어?
어.
그거 어떻게 갔어?
바로 와보세요.
아 나 뭔지 알겠다.
난 어딘지 알겠다.
어 뭐야 쟤?
아! 이렇게!
아! 예.
예.
아이씨 타죠.
응 어떻게 하다 와버렸는데. 응 살려주세요.
아 이것도 뭔가 좀 이상한데.
일단
아,
일단 가봐 일단
일단 가 일단 가.
이거 구라야 이거. 어?
맨 오른쪽이다.
막아 이. 네.
야 맨 오른쪽이래 맨 오른쪽이래 달려. 나와 이씨.
아 잠깐만.
나가.
아우 씨.
한 번만이라도 앞에 가고.
잠깐만 무타라 무타라 그대로 가. 아
아 나오라고.
음, what you say?
야.
What you say?
이야.
음, what you say?
나는 쭈끼니가 행복하면 됐어. 웃을 일 별로 없는 우리 쭈끼니가.
아 비켜봐요 아저씨들.
근데 이거 레이스 잘 만들었다.
어?
레이팅 결승하는.
오 그러지 마세요 영성님. 확인하나요? 영성님 화가 났나요? 아 나와 이씨.
여기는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 더 막을 게 없네.
아 여기까지인가 아쉽다.
혹시 몰라 마지막에.
안 나왔어요.
아 맞네 썸네일 보면 저기 나온다.
어.
저기.
저기다.
야 맞아.
뭔가?
내 구간이야.
설마 저거 그냥 벽에 박으면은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
에이.
날아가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 왜 백 대 있는데?
근데 막혀 있다면?
어? 잠깐만 백 점이 뚫려 있는데 백 점만?
아니야 다 뚫려 있어 다 뚫려 있어.
아, 아 그냥 점수판이네.
근데 어차피 저기 투명 기물 막혀 있는 거 아니야?
그런 절망적인 말 할래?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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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넘어가서 모여봐.
야, 어, 야 근데 우선 체크포인트는 끝나간다 야.
일단 다음 거까지 넘어가는 건 맞거든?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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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여기 모이자.
자 여기서 모이면 되지?
어.
어 여기서 하객진 하객진 아까
A W A A D A D A D 누르지 뭐.
에이디에이치디 있다고?
에이디에이치디요? 야 어디로 갈 거야 다들? 딱 정해.
아, 내 색깔.
아,
나 무조건 백 점. 야 각자 서 각자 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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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외로
오케이, 나는 럭키 세븐으로 간다.
오케이 가자.
백 점 만점에 백 점.
간다 삼십 점.
그냥 다리는 멋져. 다리는 멋져.
어?
아싸 백 점이 백 점.
칠십 점 칠십 점.
야 이거 칠십 점이야 칠십 점.
뭐.
어! 그치 칠십 점이지 박래마.
칠십 점이야 칠십 점.
이거 이거 칠십 점이야.
Access denied.
여러분 안녕?
아, 이제 좀 정신이 들어? 이제 좀 정신이 들어?
야, 그걸 또 고지고대로 칠십 점 믿으면 어떡해, 우라야!
아니 나는 한 번도 못 들어가봐서 직접 가보고 싶었다고.
아, 애들아.
모장님.
어, 애들아.
다시 가세요.
애들아, 나 꼈어. 애들아.
모장형
아, 노란색 나와봐, 노란색 나와봐. 오케이.
야, 이 개새끼야.
아, 어.
어,
쭈끼나.
아, 맞다. 어?
막을 수 있을 것 같지?
어.
야, 올라갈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안돼, 그러면 그러면 빨리 가야 돼.
아, 이런 레이스 못 찍은 호구 없지.
우씨 우씨
<laughs> 우시우시 거리면서 와. 아, 근데 이거 레이스 재밌다. 이거 조금 그거 했으면 좋겠다. 자, 아무튼 오늘 레이스 아, 엑스와이 제작자의 작업 여기까지고요. 다음 레이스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피드비드부.